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백만 원대 아반떼 차량을 같이 골라 보시겠습니다. 어, 차량을 고르실 때 어, 차량의 정확한 가격, 어, 차량 가격을 알려드리고 그 차량 가격에 어, 추가 비용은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어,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보험료 어, 별도로 들어가시고요. 오십에서 육십만 원은 어, 제 수수료와 어, 상사 매도비가 어, 들어갑니다. 어, 다른 곳을 보니까 예를 들어서 칠백오십만 원 나가는 차량을 오백삼십만 원 정도 어, 광고하는 것을 보았는데, 만약에 제가 어, 그런 차를 매입했다면 어, 미안하지만 어, 나는 한 오십만 원 정도 깎아주고 어, 제 마진으로 볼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신가요? 왜 시세보다 이백만 원 깎아준다고 어, 광고하는지, 어, 중고차 전산에 올려놓자마자 어, 그런 차는 바로 어, 팔리지 않겠습니까? 한 오십만 원만 깎아줘도 바로 어, 팔릴 것입니다. 어, 저의 목표는 어, 삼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어, 저렴하게 어, 차량을 찾아드리는 것이 어, 제 목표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차량을 어, 찾을 때마다 어, 공유할 테니 영상 밑에 어, 설명문에 어, 카톡방에 가입하시면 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현대 아반떼 오백에서 육백만 원 사이에 어, 차량을 찾아보시는데, 연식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씩 약 오 년 정도의 어, 차이가 납니다. 오백에서 육백만 원 사이의 아반떼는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사 년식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식까지 있는데요. 주행거리는 육만에서 이십이만 사이입니다. 오백만 원대의 차량을 고르는 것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연식으로는 폐차가 시작되는 시기, 차량 십 년 정도부터 폐차가 시작되는데 이천구 년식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어, 주행거리는 어, 승용차 평균 이십만 킬로미터인데 이천십사 년 시월 어, 가장 연식이 좋은 차가 어, 주행거리가 이십이만 사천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차량을 찾아보면서 연식이 칠 년에서 팔 년 정도 된 차량, 그리고 어, 주행거리가 어, 십오만 정도 되는 차량에서 찾아보는 것이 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성능상의 어, 사고차를 보면 어, 대부분 부정적인데, 어, 실제 차를 보면 어, 좋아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어, 사고차에 대한 어, 편견을 갖지 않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주행거리가 이십만이 넘는데 어, 실제 보면 엔진 상태가 아주 어, 좋은 차가 있습니다. 어, 주행거리 십만보다도 이십만 넘는 차 중에서 엔진 상태가 더 최상인 어, 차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견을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차량을 고를 때 연식도 좋고, 어, 주행거리도 어, 작으면 어, 그 이상 좋을 것이 없겠는데, 오백만 원대의 아반떼에서는 약간의 어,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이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도 듭니다. 물론 오늘, 어, 차량을 찾아보는 것은 연식이, 어, 칠 년에서 팔 년, 어, 주행거리, 어, 십만, 어, 초반대 한 십삼만, 십오만 정도에서, 어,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반떼 엠디 일 점 육, 어, 프리미어 차량 이천십 년 팔월인데, 어, 주행거리 십이만 삼천이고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이니까 연식이 한 구 년 정도 되죠. 연식이 오래되었지만, 어, 대체적으로 잘 관리된 느낌이 듭니다. 아반떼 엠디 일 점 육 지디아이 디럭스 차량 이천십 년 팔월인데, 어, 십일만 킬로, 어, 가격은 오백팔십입니다. 어, 제가 볼 때 디럭스 차량의, 어, 가격의 메리트는 별로 없을 것 같고, 이천십 년 팔월시, 어, 프리미어 차량이 가격도 저렴하고, 어, 사양도 높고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점 육 지디아이 스타일 이천십사 년 시월식 연식이 가장 좋은데, 어, 주행거리가 이십이만 사천입니다. 최근에 엔진은, 어, 사십만 킬로, 오십만 킬로라도 관리만 잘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어, 렌트 이력은 없고 적법하게, 어, 튜닝이 되어진, 어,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어, 주행거리가 많다고 하는 사실 빼고는, 어, 차량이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이런 차량을 만약에, 어, 구입하시려면, 어, 차량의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어, 추천해 드리고 싶은 차량은 이천십사 년 오월식 연식이 오 년 정도 되었고, 어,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어, 엘피지 차량입니다. 어, 렌트 이력이 있고요. 어, 사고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미세 누유도 없고요. 십일만 오천삼백육십팔 킬로미터고요. 어, 시트의 가죽도 깨끗하고요. 어, 렌트 이력이 있지만, 어, 비교적 주행거리가 짧고 엘피지 차량이라 기름값도, 어, 저렴하고요. 가격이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 오백만 원대 아반떼 차량은 연식이 오 년 정도 되고, 어, 주행거리 십오만, 어, 미만 차량으로, 어, 고르시는 것이, 어, 좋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백만 원대에서 아반떼 차량을, 어, 찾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